최근 한 음악 행사에서 트로트 가수 안성훈의 무대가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공연은 단순한 무대 퍼포먼스를 넘어 진정한 예술적 교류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공연 중에 안성훈은 객석으로 직접 달려가 팬들과의 깊이 있는 소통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 매우 특별하고 격려가 되는 경험이었으며 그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안성훈은 팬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얼굴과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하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세심한 관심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는 공연 중에도 팬들과의 재회에서 눈물을 보이며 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안성훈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마음과 진심 어린 감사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이날의 특별한 순간은 MC 신동엽 또한 깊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는 안성훈과 팬들 사이의 깊은 애정과 존경을 강조하며 이러한 관계가 어떻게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말했습니다. 안성훈의 공연은 예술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스타와 팬들 사이의 특별한 관계를 드러내는 중요한 기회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안성훈은 팬들의 지지와 애정이 자신의 예술 여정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팬들을 존중하고 응원하며 그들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깁니다. 이러한 관계는 그가 연예계에서 성장하고 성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신동엽과 안성훈은 엔터테인먼트 산업 내에서 팬들과 연예인들 사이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같은 생각을 공유합니다. 그들은 진정한 팬들에게 연예인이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친구로 변할 수 있는 과정에 대해 이야기하며 팬들과 자주 만나고 소통함으로써 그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돈독히 했습니다. 안성훈의 이러한 진정성 있는 태도와 행동은 많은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예술적 여정을 더욱 의미 있고 기억에 남는 것으로 만들었습니다.